게임 하시는데도 굉장히 좋고, 게임만 하시느냐 원컴 방송 진행까지 아주 무리 없이 사용 가능한 고사양 피씨 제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인드피씨 한호근 팀장입니다. 자, 이번에 들고 나온 제품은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사양이 좋은 제품들로 이렇게 한번 또 오랜만에 비싼 제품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제품을 준비를 해봤고요. 또 여기 보시면 지금 이번에 새로 나온 씨피유 쿨러 제품이죠. 엔제이엑스티 크라켄 제트 육십삼이라는 제품입니다. 자, 제트 육십삼, 제트 칠십삼 제품이 있는데 해당 씨피유 쿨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온도도 표시가 되고 여러가지 부가적인 기능들이 많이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이에 부합한 이런 씨피유 쿨러를 사용하는데 당연히 씨피유도 굉장히 강력한 제품이 들어가죠. 자, 라이젠 삼천구백 엑스 제품입니다. 십이 코어 이십사 스레드라는 아주 어마무시한 코어의 개수와 그 다음에 원컴 방송용으로 현재 가장 인기가 많은 씨피유 제품입니다. 자, 그 다음에 파워 제품. 파워 제품도 당연히 강력한 파워 제품이 들어가죠. 팔백오십 와트 제품이고요. 시소닉 포커스 지엑스 팔오공 제품입니다. 골드 인증을 받은 제품에다가 full modular 제품으로 구성을 하고요. 자, 메인보드 또한 라이젠 삼천구백 엑스를 강력하게 뒷팔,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아, 아수스 프라임 엑스 오칠공 피 슬래시 씨에스엠 제품을 한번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자, 엑스 오칠공 칩셋 정도 사용을 하면서 아주 원활하고 쾌적하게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안정적인 제품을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메모리는 삼성전자 십육 기가 두 장이 들어갑니다. 삼성전자 십육 기가 이만 천삼백 두 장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해당 제품은 테스트를 위해 램오버도 같이 진행을 할 거고요. 피비오도 같이 켜주면서 진행을 할 겁니다. 에스에스디 보실게요. 에스에스디는 삼성전자 피엔구팔일 에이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제품입니다. 그래픽카드 제품은 에브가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 에프티더블유 쓰리 울트라 게이밍이라는 제품이 들어갔는데요. 자, 에브가 알티엑스 이, 에브가 알티엑스 시리즈 중에서도 이 에프티더블유 쓰리 시리즈는 정말 굉장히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있는 끝판왕 라인업 그래픽카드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북미 시장 브랜드 일 위를 섭렵을 하고 있으며 굉장히 날렵하고 멋진 외관 디자인 때문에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래픽카드 제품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제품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최대한 많은 신경을 썼고요. 브랜드, 인지도, 안정성, 성능 이 네 가지 토끼를 다 잡은 이런 제품들로만 구성을 해봤습니다. 뭐 지금 여기 보시는 제품들은 전부 다 당연히 브랜드적인 인지도, 그 다음에 안정성적인 인지도, 에이에스적인 인지도, 이런 부분을 다 아주 완벽하게 섭렵을 하고 있는 팔방미인과도 같은 제품들이기 때문에 자, 이 제품을 가지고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케이스 제품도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케이스 제품은 이제 브라보텍 가디언 새로 나온 일일사공 엠이라는 제품인데요. 이거 진짜 케이스가 수냉 쿨러, 그러니까 상단이나 전면 샌드위치로 구성을 하시는 분들이나 정말 기가 막힌 케이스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케이스 제품을 가지고 조립을 진행을 할 건데요. 자, 라이젠 삼천구백 엑스, 이 라이젠 삼천구백 씨피유와 걸맞는 이런 아름다운 고사양 부품들을 가지고 원컴 방송, 원컴 방송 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으시고요. 두 번째, 렌더링 작업, 인코딩 작업, 고사양 게임 하시는데 아주 원활한 시스템 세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제품들 가지고 바로 지금 조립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젠 삼천구백 엑스입니다. 제 손 안에 지금 칠십만 원짜리 씨피유가 이렇게 손에 담겨 있습니다. 이렇게 조그맣게 칠십만 원이에요. 자, 에브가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 그래픽카드 제품입니다. 이야, 진짜 와. 자, 여기 보시면 이 그래픽카드 이 팬이 이렇게 세 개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 그래픽카드 팬을 자세히 들여다보시면은 여기에 에브가의 문양을 나타내는 이 알파벳 E 모양이 이렇게 촘촘하게 이 블레이드마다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와, 여기 보시면은 확실히 이 에브가의 그 외계인 감성을 불러일으킬 법한 그런 디자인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진짜 특이합니다. 이 에브가 지포스 알티엑스 이공팔공이라는 이 문구에 엘이디가 나옵니다. 또한 이 엘이디 삭, 엘이디 색상은 언제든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촘촘한 방열판 구조, 와, 진짜 대박입니다. 피씨아이 슬롯을 차지하는 게 보통 그래픽카드 제품들이 대부분 다 이 슬롯인데 이 제품은 삼 슬롯입니다. 왜냐하면 방열판이 워낙 두껍기 때문에 이 그래픽카드를 지지하기 위해서 일부러 삼 열 슬롯으로 이렇게 구조를 채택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backplate 부분도 보시면요, 아, 이게 backplate도 진짜 그 무광에다가 재질이 까끌까끌하게 오돌토돌 뭔가 튀어나온 것 같은데 달라요, 마감이. 그러니까 약간 장인의 기술력으로 그래픽카드를 한 땀 한 땀 깎아낸 그런 느낌의 그래픽카드 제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고가 브랜드 이미지로 자리 잡힌 제품들이 보통 아수스나 엠에스아이 제품들이 좀 그 특색이 강하기 때문에 이 에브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그 컴잘알들 사이에서도 마니아분들이 가장 많이 찾으시던 제품 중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생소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 고사양을 구성하려면 뭐 이런 에브가 제품도 있구나 라는 걸 확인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크라켄 제트 육십삼이라는 새로운 제품입니다. 제트 육십삼의 라디에이터 사이즈는 이백팔십 사이즈라서 이렇게 백사십 밀리미터짜리 팬, 기본 팬이 두 개가 제공이 됩니다. 우와, 어우, 이 유리도 크니까 유리도 무게가 장난이 아니에요. 깡통 소리가 아니라 둔탁한, 그러니까 두께가 굉장히 두꺼우니까 나오는 이 둔탁한 소리가 나옵니다. 여기 상단 홀이 이렇게 아예 뿅 뚫려 있습니다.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 조립할 때만큼은 어마어마하게 편하게 조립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선정면도 굉장히 넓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총 네 개의 팬이 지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오 볼트 알지비 단자로 한꺼번에 구성이 되어 있고, 이거를 하나로 묶어서 그냥 이거 한 개만 그냥 메인보드 단자에 연결을 해주면 되고요. 또 당연히 오 볼트 알지비 단자와 사 핀 이제 피더블유엠 팬을 추가로 장착하실 수 있게끔 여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상단에 팬 두 개 추가가 당연히 더 가능하고요. 또는 백이십 밀리미터 팬을 세 개를 더 추가로 구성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이거를 이 먼지 필터를 아래 이 안쪽에서 위로 누르게 되면 이렇게 쏙 하고 빠집니다. 자, 쏙 하고 빠지면 이 먼지 필터를 쉽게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십만 원대 초반 케이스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퀄리티가 정말 잘 구사가 돼 있고, 에스에스디 뭐 이 점 오 인치 에스에스디와 이제 삼 점 오 인치 하드디스크도 장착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아, 그냥 너무 설계를 잘했다는 것밖에 생각이 안 됩니다. 그리고 파워도 이 파워 홀 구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파워를 장착하실 수도 있고, 이 하드디스크 베이도 당연히 제거를 해서 이 하드디스크 베이를 좀 더 앞쪽으로 당겨서 여기에다가 장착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파워가 이것보다 진짜 어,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큰 뭐 천육백 와트 이상급의 그런 파워를 사용하셔도 원활하게 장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나는 호환성 그런 거 쳐다보기도 싫다, 네, 그냥 큰 케이스 하나 쓰고 싶다 하시면 이 케이스로 쓰면 되실 것 같고요. 십만 원대 초반에서 이런 케이스 없습니다.
오. 자, 선정리는 이렇게 간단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닫아볼게요. 어이, 뭐 걸리는 부분 없이 아주 말끔하게 잘 닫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와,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짜 엄청 이쁩니다. 와, 진짜 대박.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아이젠 삼천구백 엑스, 그 다음에 신제품 크라켄 제트 육십삼과 신제품 브라보텍 가디언 천백사십 엠 케이스 제품과 그 다음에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 그것도 에브가 감성까지 같이 묻혀서 한꺼번에 조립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를 떠나서 성능과 안정성, 그 다음에 작업 용도에 약간 좀 더 포커스 집중을 했고요. 또한 고사양 게임을 오 년 동안, 오, 오 년 이상 오랫동안 그 부품 변경 없이 원활하게 진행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큐에이치디 또는 포케이 이상 해상도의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께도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제품 중 하나이고요. 그러면은 한 팀장은 간단하게 분식 좀 먹고 올라와서 성능 테스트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헤드셋과 또 이제 장비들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성능 테스트 이전에 바로 사양부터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젠 삼천구백 엑스 씨피유 제품을 이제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피비오, Precision Boost Overdrive 기능을 활성화해둔 상태입니다. 보시면 코어, 이제 코어 개수도 십이 코어 이십사 스레드라는 어마무시한 코어 개수를 가지고 있음과 동시에, 자, 메모리도 현재 삼성전자 십육 기가 이만 천삼백이 장을 끼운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포케이 편집을 주로 진행하시는 분들께도 가장 추천드리는 제품 중 하나이고요. 그 다음에 디램 frequency 보시면 이제 천육백 곱하기 이 하시면 실질적인 clock이 나오는데 삼천이백 clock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램 오버클럭과 그 다음에 피비오, Precision Boost Overdrive 기능을 활성화해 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게임 성능도 잡고 씨피유 성능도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라서 게임도 하시고 작업도 하시는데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다 할 수 있는 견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씨피유도 나오는데요. 이제 씨피유 부분에 대해서 온도도, 온도도 이렇게 체크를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온도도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자, 에브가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 에프티더블유 쓰리 울트라 게이밍이라는 지금 현재 이공팔공 슈퍼 중에서도 가장 끝판왕 그래픽카드로 손꼽히는 그래픽카드 제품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그래픽카드 제품을 가지고 과연 온도가 얼마 정도 나오는지, 또 파이어 스트라이크에서는 점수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다만 파이어 스트라이크 테스트가 들어가기 이전에 해당 부분에 대해서 라이젠은 인텔 씨피유를 사용했을 때보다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가 좀 더 적게 나오지만 이게 게임을 하거나 작업을 하거나 그럴 때 절대 그래픽카드 성능이 그렇게 많이 낮아지는 건 아니라는 점, 그냥 쓰리디 마크 상에서만 라이젠 씨피유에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설치를 했을 때 그냥 점수만 조금 낮게 나올 뿐이지 실질적으로 제품을 사용하실 때는 전혀 그러지 않다는 점. 그 다음에 또 라이젠 삼천구백 엑스 아니겠습니까? 라이젠 삼천구백 엑스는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 그래픽카드 제품, 로드율 백 퍼센트로 아주 완벽하게 갈굴 수 있는 그래픽카드 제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그래픽카드와 이 멋진 씨피유 제품을 가지고 한번 쓰리디 마크 돌려서 성능 테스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쓰리디 마크 테스트가 다 끝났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그래픽카드 스코어가 이만 육천사백삼십일 점이 나오고요. 자, 다만 지금 현재 캡처 프로그램도 돌리고 있고, 그 다음에 라이젠 삼천구백 엑스에 사용되다 보니까 점수가 비교적 조금 낮게 나온 건 네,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원래 이것보다 점수가 한 천 점에서 이천 점 정도 더 높게 나와야 정상입니다. 그 다음에 physics 스코어는 이만 칠천육백십일 점, 가히 경이로운 점수죠. 역시 라이젠 삼천구백 엑스 제품 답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mbined 스코어는 씨피유와 그래픽카드를 합쳐서 나온 합산 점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 아, 만점이 가뿐히 넘었습니다. 자, 이렇게 그 쓰리디 마크 점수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고요. 자, 쓰리디 마크 점수 확인했으니까 이번에는 씨피유도 한번 갈궈봐야겠죠. 자, 쓰리디 마크를 돌렸을 때 최대 온도가 팔십이 점 오 도로 찍혔는데 해당 부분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엔지엑스티 크라켄 제트 육십삼이라는 아주 강력한 이백팔십 밀리리터 라디에이터 사이즈의 씨피유 쿨러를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일부러 그 이제 펌, 이제 소음을 조금 낮추기 위해서 이제 펌프 속도, 아, 이제 그 라디에이터의 팬 속도를 약간 좀 낮춰둔 상태여가지고, 예, 해당 부분은 온도 부분에 대해서 따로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씨피유 온도는 그리고 현재 Precision Boost Overdrive 기능까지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강력한 퍼포먼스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온도가 조금 높게 나온 부분이 있지만, 자, 해당 온도는 정상 범주의 온도이므로 크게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쓰리디 마크 돌렸으니까 이번엔 시네벤치 한번 돌려서 씨피유도 한번 더 체크를 해볼게요.
와, 자, 지금 현재 시네벤치 돌렸는데요. 시네벤치 알 이십입니다. 알 이십인데, 자, 우선 씨피유 스코어 육천칠백십사 점이 나왔습니다. 와, 진짜 경이로운 점수입니다. 진짜 라이젠 삼천구백 엑스. 아, 진짜 multi-core를 지원하는 뭐 인코딩이나 렌더링 같은 부분에서는 진짜 우선 인텔이 라이젠을 넘볼 수 없다는 건 사실이 맞습니다. 네, 사실이 맞고요. 자, 싱글 코어 성능보다 이제 multi-core 성능이 많이 대두되기도 하지만 지금 라이젠이 싱글 코어 성능도 어느 정도 많이 따라잡은 상태입니다. 지금 이제 자, 그러면은 자, 라이젠 삼천구백 엑스 이렇게 시네벤치 알 이십을 통해 한번 확인도 해봤고요. 자, 이제 뭐가 남았겠습니까? 이제 씨피유 성능도 확인을 했고 그래픽카드 성능도 확인을 했으니, 자, 그러면 이번에는 게임 성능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그러면은 게임 테스트 한번 바로 진행을 해볼 건데요. 자, 먼저 이 게임 성능 보여드리기 전에, 자, 씨피유 온도 시네벤치 알 이십을 돌렸을 때 최대 온도 팔십칠 점 삼 도가 나왔습니다. 자, 팔십칠 점 삼 도가 나왔고 현재 실내 온도 기준 히터가 굉장히 따뜻하게 틀어져 있는 상황이고 현재 실내 온도는 이십사 도입니다. 이십사 도이고 그 다음에 아, 확실히 라이젠 삼천구백 엑스는 공랭 쿨러 사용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무조건 이열라드 이상의 수냉 쿨러 제품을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린다는 이유가 여기 온도에서 표시가 됩니다. 네, 온도에서 바로 표시가 되죠. 피비오에다가 추가적으로 전면 메쉬 구조망에 시원한 쿨링 성능을 가진 케이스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도 씨피유 온도가 팔십칠 점 삼 도가 나오는 것은 씨피유 쿨링에 굉장히 많은 신경을 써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이백팔십이나 삼백육십 밀리리터 라디에이터 사이즈의 제품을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리는 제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배틀그라운드, 배틀그라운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틀그라운드 보여드릴 거는 당연히 모든 옵션을 전부 다 울트라 옵션으로 줄 거고요. 일구이영 일공팔공 해상도에서 백사십사 주사율을 통해서 게임을 할 거고요. 그래서 풀 옵션에서도 일구이영 일공팔공 해상도 풀에이치디에서 과연 풀 옵션 일사사가 유지가 되는지 우선 그 부분 체크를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 전부 다 울트라로 맞춰놨기 때문에 모든 옵션은 울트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이제 사녹에 부트캠프에 떨어져서 최대한 오랫동안 살아남아 볼 건데요. 사람이 가장 많이 떨어지는 부트캠프에 떨어져서 부트캠프에 떨어져 가지고 과연 어느 정도 성능을 뽑아줄 수 있을지, 프레임 회복 속도는 얼마나 빠를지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표시되는 프레임에서 에프피에스라고 표시되는 건 현재 표시되는 프레임이고요. 그 다음에 엠아이엔으로 표시되는 수치는 최소 프레임이고요. 그 다음에 에이브이지라고 나오는 표시는 평균 프레임이고요. 엠에이엑스, max라고 표시되는 프레임은 최대 프레임입니다. 일 퍼센트 로우라고 표시되는 부분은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인데요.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높으면 높을수록 전반적으로 게임이 굉장히 부드러웠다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인게임 로비 상황 안에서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거의 백 프레임에 가까운 수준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 진짜 엄청 높은 수치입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뭐 일육육공 슈퍼나 일육오공 슈퍼 그래픽카드로 이 인게임 테스트를 진행했을 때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사십 프레임도 나오지 못한 그 정도로 일 퍼센트 하위 프레임이 나오기 정말 힘든데, 배틀그라운드, 특히 고사양 게임인 배틀그라운드에서는 더 나오기가 힘들어요. 나오기 힘든데 지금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 그냥 화면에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놔두면은 구십 퍼센트, 구십 프레임 이상으로 지금 표시가 되고요. 근데 화면에 이제 마구잡이로 흔들고 이제 뛰어다니고 하면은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조금씩 낮아지긴 하지만, 와, 근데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부드럽습니다. 야, 진짜 대박입니다. 최대한 오랫동안 살아남아서 과연 어느 정도까지 프레임을 버텨줄 수 있는지 테스트를 관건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떨어지고요. 부트캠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부드러움이, 이거는 진짜 직접 구매해 보셔서 한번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진짜 너무 부드럽습니다. 그냥 너무 부드러워서 뭐라 할 말이 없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와, 프레임 백 아래로 안 떨어집니다. 지금 프레임 백 아래로 안 떨어져요, 지금. 자, 이렇게 연막탄을 펼친 이유는 연막탄 안에서도 프레임이 과연 어느 정도 나오는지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연막탄도 한번 뿌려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 떨어진 지 꽤 됐는데 프레임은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모든 옵션 풀옵션 상태인 점 확인해 주셔야 되시고요. 자, 일부러 여기 이렇게 계속 숨어 있고 있는데, 아, 운이 좋게도 아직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자, 지금 상단에 보시면 지피유 use라고 뜨는데 저기 그래픽카드 사용률인데요. 그래픽카드 사용률이, 아이고, 들켰네요. 아이고, 자, 들켰는데, 자, 그래픽카드 사용률이 거의 보통 이제 이공팔공 슈퍼의 그래픽카드 성능이 너무 높다 보니까 이공팔공 슈퍼의 그래픽카드 성능이 너무 높아요. 진짜 너무 높아서 아, 내가 이 해상도에서는 아, 껌이지, 네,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의 성능은 이제 일구이영, 일공팔공에서는 다 쓰고도 남는다는 뜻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래픽카드를 진짜 완벽하게 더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큐에이치디, 그러니까 이오육공 일사사공 이상 해상도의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더 좋습니다. 당연히 뭐 일구이영, 일공팔공 해상, 해상도에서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건 아니지만 에브가, 그러니까 에브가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 제품의 백 퍼센트 이상급의 성, 아, 백 퍼센트 성능을 완벽하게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이제 큐에이치디 이오육공 일사사공 해상도 정도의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이제 지티에이 파이브를 통해서 벤치마크를 해볼 건데요. 아니 뭐 한 팀장님 뭐 지티에이 같은 건 뭐 일육육공 슈퍼도 충분한 거 아닙니까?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으십니다. 하지만 지티에이는 전혀 이 지티에이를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지티에이 중에서도 이제 그래픽 옵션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일구이영, 일공팔공 해상도에 일사사 주사율로 맞춰놨고요. 그 다음 에프엑스에이에이, 엠에스에이에이 이런 게 다 이제 그래픽 카드에 이제 정확하게 표현은 어렵지만 이제 이런 옵션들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제 그래픽 카드를 잡아먹는, 이 그래픽 카드의 자원을 잡아먹는 양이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그래 이제 게임을 진행을 할 때 이 옵션이 낮음과 높음의 차이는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옵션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 보는 눈이 즐거워지는 건 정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상세한 이런 옵션들이 다 이제 다 아주 높음. 자, 여기 보시면은 모든 옵션들이 굉장히 높게 설정이 되어 있는 것, 거의 최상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모든 옵션을 풀옵션으로 주려면 이 그래픽 고급 설정이 정말 문제인데요. 거리 척도 확장이 있습니다. 한 팀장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 그래픽카드, 그러니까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보다 조금 더 높은 사양의 그래픽카드를 한 팀장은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근데 그 그래픽카드로도 거리 척도 확장을 풀로 맞춰버리면 풀옵션이 불가능해요. 프레임이 진짜 삼십도 안 나옵니다. 그 정도로 이 거리 척도, 오픈 월드 게임이다 보니까 거리 척도 확장을 풀로 당겨버리면 자기가 볼 수 있는 시야는 그만큼 더 늘어나지만 그래픽카드가 렌더링해야 되는 그 옵션들이 굉장히 정말 그만큼 방대해지기 때문에 아, 그래픽카드가 못 버팁니다. 그래서 이 거리 척도 확장을 어느 정도 약 삼분의 일 정도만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 올, 이 여기 키보드 보면은 이 방향키로 세 번 올렸어요. 세 번 올렸는데 이 세 번을 올린 것과 안 올린 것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지금 또한 지티에이 같은 경우에는 비디오 메모리도 어마어마하게 잡아먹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에브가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의 비디오 메모리는 팔 기가인데 이 비디오 메모리의 절반 정도를 이 게임에서 사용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비디오 메모리는 브이램이라고도 하고요. 그래픽카드가 일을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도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거리척도 확장을 이 정도로 맞추고 고해상도 그림자까지 켜가지고 벤치마크 테스트 실행을 할 건데요. 이 전작의 이제 알엑스 오칠공 그래픽카드에서는 이런 옵션들을 다 꺼가지고 프레임이 그 정도 나온 거지, 알엑스 오칠공에서 이런 옵션들 다 주고 나면은 게임 못 돌립니다. 자, 이렇게 지티에이 파이브 한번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자, 지티에이 파이브 테스트를 했을 땐, 아, 이 정도의 프레임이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최상홈에서 약 팔십에서 백이십 사이의 프레임이 나오는구나. 옵션 조정을 어느 정도 조금 더 하시면 백사십사로도 충분히 플레이를 하실 수 있지만, 지티에이 같은 경우는 오픈 월드 게임이고 스토리 방식의 게임을 보통 진행하시는 분들은 일부러 옵션 크게 높이셔가지고 진짜 좋은 그래픽을 한번 체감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래픽카드, 아, 내가 이공팔공 막 슈퍼 막 이런 그래픽카드 샀는데, 아, 무슨 게임을 해야 이 그래픽카드를 다 쓸 수 있는 거야? 지티에이 파이브 오픈 월드 게임으로 시야축도 끝까지 높이셔서 한번 게임 플레이 한번 해보십시오. 자, 이렇게 지티에이 파이브까지 아주 완벽하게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정말 역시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의 성능과 라이젠 삼천구백 엑스 성능은 뭐 너무 좋습니다. 뭐 렌더링을 하시, 포케이 영상 편집을 진행하시는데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렌더링 하시는데도 굉장히 성능이 좋고. 자, 그러면 이렇게 자, 성능 다 보여드렸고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이 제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당연히 저희 카카오톡 채널 마인드피씨를 통해 문의 가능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작성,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인드피씨 한호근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